그러니까 동그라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, 마음이 따뜻한 사람은 좀 생각이 다르죠? 의사 선생님이 환자하고 어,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여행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동사무소에 오는 민원인들하고 구청에 오는 민원인들하고 공무원들이 이렇게 놀러 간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손님들이랑 놀러 가요. 손님들이랑 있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요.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도 알게 되겠고 아이디어가 다 거기서 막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. 그러니까 아, 내가 좋은 데 들어가고 내가 어디를 가고 내가 뭐를 가고 이것도 중요한데 그거 이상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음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만나며 살아가리라 라고 하는 이러한 이야기 하는 사람은 그저 옛날 얘기인 것 같고 안 맞는 얘기인 것 같고 무슨 설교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사랑으로, 그것을 생명으로 느끼게 된다면 반드시 소비자가 이 생산자를 사랑하게 되고, 예, 직원이 씨이오를 좋아하게 되고 씨이오가 직원을 좋아하게 되는 모든 것의 가장 중심이 되는 거예요. 그 중심과 바로 뿌리, 예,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감성. 음.